살면서 직접 보고 겪으며 느꼈던 인생의 진리를 옛 어른들의 말을 통해 짧고 굵게 들려드립니다. 인생 선배가 들려주는 긴 조언. 지난 영상 인간관계의 대화와 소통이 중요한 이유를 장자의 가르침과 닭다리 이야기를 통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의 호감을 얻는 효과적인 감정 대화법에 대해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호감을 주는 열 가지 감정 대화법. 일. 진심으로 좋아하라. 누구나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한다. 이. 마음으로 경청하라. 내 귀가 나를 가르친 스승이다. 삼. 평등하게 존중하라. 인간은 저마다 신의 아들이므로 모든 사람이 소중하다는 사실을 명심하면 저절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사. 대인배처럼 인정하라. 너도 옳고 그도 옳고 나도 옳다. 오. 백 번 인내하라. 화가 나거든 열을 세라. 열 가지 세도 안 되면 백 가지 세라. 육. 폭넓게 이해하라. 그 친구가 싫어서 사귀어 볼 생각이야. 그 친구에 대해 좀 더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칠. 함부로 비난하지 마라. 함부로 뱉은 말이 상대방 가슴을 뚫는다. 팔. 따뜻하게 칭찬하라. 좋은 말을 베푸는 것이 비단 옷을 입히는 것보다 따뜻하다. 구. 활짝 웃어라. 웃음을 아끼는 자가 가장 인색한 자다. 십. 유머를 이해하라. 운과 유머가 세상을 지배한다. 가끔 사소한 말 한마디 때문에 상대방을 아프게 하고 자신의 입장마저 난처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통해 당사자에게 그 말이 전해졌을 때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는 합니다. 사람이 동물과 가장 다른 점은 언어를 가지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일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고 자신이 원하고 느끼는 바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일 겁니다. 참으로 축복이고 다행한 일입니다. 사람과 사람 간에 나누는 대화는 참으로 유쾌하고 즐거운 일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에 앞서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아는 넉넉함으로 대화를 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짧은 영상을 통해 들려드린 지인 인생 조언이 구독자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지인 인생 조언 기다려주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